Hello everyone. Welcome to Children's English Bible Recitation. 어린이 영어 성경 암송 시간입니다. Series 3, 하나님 안에서 자라감, Growing in God. Step 3-7, 하나님께 순종, Obedience to God. 오늘의 말씀은 야고보서 1장 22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Don't just listen to the word. 자, don't 동사가 이렇게 나오면 동사하지 마라. 근데 just니까 단지 동사하지 마라. 듣지 마라. To the word. 말씀을 듣지 마라. 우리가 듣다 할 때 listen to 플러스 명사, 명사를 듣다 이런 내용이죠. You fool yourselves. Fool 하게 되면은요, 원래 바보인데 동사로 쓰이고 있으니까 너는 너 스스로를 속이다, fool 속이다, 놀리다, 바보 취급하다 이런 내용이죠. 너는 너 스스로를 속이지 마라, 바보 취급하지 마라. If you do that, 만약에 내가 그렇게 한다면 you must do, 너희는 해야 한다. What it says. What 플러스 주어 동사, 그러면 주어가 동사하는 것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It says 하면 사실은 it 하게 되면 사물 명사인데요. 사물 대명사가 말하다. 말이 안 되잖아요. 사람이 말하는 거지 어떻게 사물이 말을 합니까? 그래서 it says 하게 되면 그것은 쓰여져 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것이 쓰여진 것을 너는 행해야 한다. 네, 여기서 그것 하게 되면 대명사가 나오면 뭐여라? 앞에 나와 있는 원래 명사를 찾아봐라. 단수 사물 명사가 뭐가 있었을까요? 맞습니다. The word, 말씀이죠. 말씀이 쓰여져 있는 것을 해야만 한다 라고 성경은 나타내고 있네요. 한영 캘리그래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야고보서 1장 22절 말씀. Don't just listen to the word. You fool yourselves if you do that. You must do what it says. James 1:22.
Speaking and 영작 퀴즈. 제가 한글 뜻을 읽어드리면 잠깐 멈추시고요. 큰 목소리로 3번 이상 speaking 하세요. 그리고 노트에 영작하시면 됩니다. Number 1. 단지 듣지만 마라. 세 단어. 말씀을 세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2. 너희는 너희 스스로를 속인다. 세 단어. 만약 너희가 그렇게 한다면 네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5. 너희는 행해야만 한다. 세 단어. 그것이 쓰여진 것을 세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네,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바이바이.